안녕하세요, 윤사장입니다. 어, 오랜만에 거의 한 이 년 만에 이렇게 소식을 전하게 되었습니다. 이천이십 년 일월 말에 코로나가 터지고 우한 교민들이 아산의 경찰대학교에 오셔서 격리를 하시게 된다는 소식이 딱 발생한 날로부터 손님이 뚝 끊겼었습니다. 그렇게 일 년을 버티고 버티다가 이대로는 갈 수 없겠다 싶어서 계약 기간이 거의 만료되고 해서 건물주님과 여러 상의를 거치고 지금은 결론적으로 모텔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. 모텔이 시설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환경이긴 합니다. 보험 가입하고 다시 광고하고 청소하면은 시작할 수 있지만 재개하지 않았습니다. 물론 지금 다른 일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생활을 하고 있고요. 어, 삼 년 가까이 모텔을 꽉 채워서 운영하면서 문을 닫게 된 계기가 어, 생각해보니까 한 세 가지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는 제 마음이 많이 떠났다는 거. 일 년 가까이 매출이 저하된 상태로 유지되다 보니까 중간에 텐션을 높이려고 여러 노력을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생각만큼 매출이 받쳐주지 않고 방역 지침이 강해지다 보니 그에 대한 노력에 대한 보상이 없어지다 보니까 제 스스로가 손님들한테도 잘 대하지도 못하였고 동기부여가 많이 떨어졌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 모텔 시설 대비 주 연령층에 대한 스펙트럼이 다양하지 않았기 때문에 활동이 많이 제약이 생기는 육, 칠, 팔십, 육, 칠십 대 그 이상의 어르신들에 대한 손님이 거의 뚝 끊겨버렸어요. 코로나 터지면서 영업, 식당들의 영업시간에 제한이 생기면서 그 이후에 이 차, 삼 차를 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모텔로 많이 가서 일부, 일부 지역의 모텔들은 굉장히 잘 되는 곳도 많았고요. 더욱이 사람들이 해외여행을 못 나가다 보니까 좋은 숙소에 대한 니즈가 많이 생겨서 이 숙박업의 양극화가 굉장히 많이 일어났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다 보니 과감한 시설 투자가 들어가면서 그 손님들을 끌어올 수 있는, 있을 것인가, 시설 대출이라든가 이런 리모델링 이런 부분도 많이 고려를 해봤지만 지역 특성상 유흥가에 대한 상권이 이십, 삼십 대 젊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 아니었기 때문에 오, 육, 칠십 대에 대한 타겟을 영업을 하는 도심지, 그것도 관광도시 구도심지에서 쉽지 않았다는 점을 두 번째 원인으로 생각을 하고 싶었고요. 세 번째는 적은 돈으로 음, 거의 자본이 없는 상태에서 요 업을 시작했었던 기회가 됐기 때문에 저 또한 크게 잃을 게 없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었습니다. 물론 이십 년도 일 년 동안은 채무가 굉장히 많이 생겼습니다. 매출이 반에 반토막이 나면서 월세에 대한 부분을 조금 건물주님께서 조절해 주시는 때도 있었지만 인건비도 안 나오면서 고정비는 눈이, 눈에 띄게 줄어든 게 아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이 다 고스란히 채무로 많이 쌓여버리더라고요. 그러면서 요즘 다시 생각한 거는 여러 경공매라든가 급매 물건으로 나오는 이런 숙박업소들을 보면서 내 건물로 내가 이걸 유지를 했다라면 이걸 견뎌낼 수 있었을까? 아니면 이런 기회에 내가 레버리지를 이용해 가지고 야놀자 리모델링이라든가 아니면 모텔 리모델링을 하는 여러 프랜차이즈를 통해 가지고 다시 진입할 수 있는 재력이 있어서 내 건물을 가지고 했었더라면 이 위기를 견뎌내지 않았을까? 이천팔 년 금융위기라든가 아니면은 사스라든가 여러 바이러스로 인한 사람들의 경제활동이 제한되는 시점들이 뭐 보통 한 달 내지 두 달 정도면 끝났었더라고 이 업계에 오래 일을 하셨던 분들이 얘기를 했었습니다. 근데 이렇게 이 년 가까이 길어질 줄은 어, 많은 사람들이 생각, 예측을 못했었던 거죠. 그래서 결론은 모텔을 닫았습니다. 그러면서 유튜브를 하지 못했던 이유도 계속 어려운 일, 그리고 모텔의 손님들이 생각보다 좀 진상 고객들로 인한 제가 트러블이 생기다 보니까 별로 그런 소식들을 많이 전하고 싶지 않았어요. 업의 특성상 좋은 일만 있는 것도 아니고 다른 직종들도 좋은 일과 나쁜 일이 뭐 겸해서 있는 것이긴 하지만 음, 그렇게 자꾸 상황이 안 좋아지다 보니 저 또한 생각이 안 좋게 많이 나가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 굳이 이거를 뭐 구독자분들만 생각하고 내가 유튜브에 대한 수익만 생각한다고 하면서 이거를 어그로성으로 컨텐츠를 만들고 싶지 않다는 생각에 유튜브 다 많이 안 하게 되었습니다. 근데 지금에 와서는 그렇게라도 조금 조금씩 이야기를 계속 했었더라면 또 다른 <laughs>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. 그래서 이십 년도에 좀 어려운 일들도 있었어요. 객실에서 사고도 있었고 손님 간의 트러블로 인한 제 자기 반성도 있었고 그런 얘기들을 조금씩 담아가면서 회고하는, 모텔 하는 윤사장이 아니라 모텔 했던 윤사장을 회고하는 시간, 그러면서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 앞으로의 제 삶의 내용이 담겨져 있는 컨텐츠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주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. 관심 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